그렇지. 그래, 그대로, 그대로 가, 그대로 가, 그대로. 그렇지. 오, 나이스.
오.
원래 그렇지. 그대로 가.
잠깐만, 넘어가지. 다시, 다시.
그렇지. 그대로 가. 그대로 하면 된다니까.
오. 이야.
아, good.
됐어. 그대로 가. 그대로 가. 그대로 가. 그대로 가. 자, 그대로 가.
지금 뭐 하는데?
푸시, 와, 야, good. 자, 한 방에 가겠습니다. 푸시, 와, 됐다. 우와.
왔어.
하나, 둘, 셋, 우와. 야, good.
한 번 더.
자, 갑니다. 푸시, 우와, good. 웃어, 우, good. 점프, 우와. 날랐다.
더 위로, 더 위로. 그렇지. 오, nice. Good. 오, 오, 나이스. 우후. 아, 까칠한데. 오호. 자, 뛰어, 뛰어, 뛰어. 거기서 엔드. 엔드 한번 하고. 오, 그, 아. 50% 성공. 오. 나이스, 나이스. 우와. 잘 탄다. 끝. 우후. 우와.
엔드, 엔드, 엔드.
엔드.
엔드. 야, 그냥 직진해, 직진.
오, 좋았어. 오, nice, nice, nice. 예. 와, 좋다, 좋다. 우후. 예, 잘 탄다. <laughs> 자, go, 그대로 go. Go, go. Nice. Go, go. 어, 나이스. 오케이. 오, 잘 탄다. 아, 좁은데 잘 탄다. 오케이.
이 길이 많이 좋아졌다.
자, 일로, 일로, 엔드. 자, 들어가자. 아, 나이스.
길이.
쑥 내려가서 옆으로 쑥 타고. 그렇지. 그.
오, 오빠 충분히 가겠는데?
나는 저 끝에 가서 좀 그랬어요. 이게 건너가.
우와, 대박. 오빠 가봐봐.
내가 바로.
어.
어!